안녕하세요, 알탕형입니다. 오늘도 평화로운 베트남입니다. 이제 푸꾸옥에 온 지도 이제 5일차 넘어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래도 구독자분들께 좀 아름다운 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고민 고민을 하다가 뭘 찍어볼까 하다가 푸꾸옥 뷰 맛집들 이렇게 한 세 군데 정도 추려가지고 오토바이를 타고 한번 가서 푸꾸옥의 뷰 맛집들은 어떤 또 아름다운 풍경을 또 가지고 있는지 찍기 위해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보통 이제 푸꾸옥에 오시면은 여러 해변들이 있는데 오늘 갈 곳은 일단 남동쪽에 있는 사우비치, 거기를 한번 가볼 거고, 동쪽 해변, 푸꾸옥 동쪽에 있는 카페라든지 괜찮은 그런 집들이 있으면 한번 들어가 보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일몰을 볼 수 있는 서쪽 뷰 맛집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세 군데 추려봤는데 뷰 맛집이라고 하니까 또 여러분께 이런 영상 또 찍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중남부 쪽에서 남부로 아예 내려갔다가 동쪽 해변으로 한 40분 또 올라갔다가 다시 서쪽으로 이동하는 경로가 될 것 같고, 오늘 영상 조금 기대가 됩니다. 그럼 푸꾸옥의 뷰 맛집으로 가시지요. 정전 날까봐 또 못하겠어. 이제 매일 봐야 돼요. 다행입니다. 이제 꾸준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출발! 시장도 있고 차가 나오는 거로 봐서는 있는 것 같은데, 여기 있네. 파라디소 800m. 서양 사람들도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와, 완전 꼬불꼬불 시골길. 여기다 주차를 하는 것 같고, 이곳이 이제 파라디소라는 그런 식당 겸 뭐 카페, 비치바로 알고 있습니다. 바닷소리가 들리죠, 벌써부터. 저 멀리 바다가 보이고, 파라디소, 낙원, 파라다이스를 말하는 거죠, 이탈리아로. 군산에도 파라디소 페르두토라는 유명한 식당인데 거기가 갑자기 생각나네. 사람들 좀 있네요. 그래도 한국 사람들도 좀 계시고 서양인들도 좀 계시고. 진짜 이렇게 생겼습니다.
저쪽 왼쪽으로 가면은 그네가 있어요. 그네에서 또 photo view를 또 찍을 수 있죠. 야자수가 이렇게 있는데 야자수 밑으로 그네를 만들어 놓고 인생샷을 남길 수 있는 그런 포토존이 있습니다. 2만동이랍니다. 포토존 사진 찍는데 2만동 이렇게 써있네요. 뭔 또 돈을 받는지. 하여튼 경치가 아주 죽여요 여기. 카페에서 바라보는 view고요. 밥을 안 먹었기 때문에 밥을 좀 먹을게요. Can I get a cheeseburger? Bao gồm French fries. 못 볼까?
Một cá.
야야. Cảm ơn.
Cảm ơn. <laughs> You Korea?
자, 한국
Hàn Quốc, Korea. Yeah.
식사하고 또 뷰 맛집 찾아서 이동하도록 할게요. 치즈버거가 도착했습니다. 샐러드도 있고 이거는 3만동 추가해야 돼요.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치즈버거입니다. 이 풍경이랑 먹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죠. 이렇게 떨어지는 봐. 와, 이렇게 멋진 해변 view를 보면서 먹는 치즈버거.
야, 시원하다. 북부로 갈수록 길이 안 좋아지네요. 근데 그렇게 많이 나쁘지는 않습니다. 컨디션이 다닐만한 그 정도. 왼쪽 편에 국립공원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산에서 시원한 바람이 좀 내려오는 것 같아요. 날씨가 뜨거운데도 바람은 되게 시원해요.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와, 주차장 한켠에 진짜 오래된 올드 베스파. 와, 삼토바이 이렇게 두 대가 딱 있는데 진짜 남자 로망이죠, 올드 베스파. 와, 너무 아깝다. 숙박도 뭐 하는 것 같은데 방갈로 같은 게 있는 거 보니까 정원 같은 게 되게 잘 돼 있어요. 대부분 서양 사람이 이용하는 데 같습니다. 와, 인공 풀도 돼 있고. 한국 사람 전혀 없고 거의 대부분 서양 사람들 같아요. 와, 동부 해변입니다. 여기가 기가 막히네요. 여기 뒤로는 저렇게 국립공원이 있습니다. 와, 기가 막히네요 여기.
이제 서쪽으로 갑니다. 서쪽에서는 또 어떤 전망이 나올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. 이쪽 동부 해안은 가로등도 하나도 없어가지고 밤늦게 오시는 거는 좀 추천 안 드리겠습니다. 이 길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저녁에는 위험하니까 되도록이면은 이쪽으로 안 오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가로등이 하나도 없잖아요. 이곳이 여행자 거리, 푸꾸옥 여행자 거리 지영동 지역입니다. 차들이 많죠. 그만큼 한국 관광객도 많고 서양 관광객도 많은 그런 지역이에요. 마지막으로 갈 카페는 푸꾸옥 한 번쯤은 오신 분들은 다 아는, 다 아실만한 그런 카페입니다. 석양하고 도심 뷰가 아주 죽여주는 그런 유명한 카페입니다. 이 카페는 언덕에 위치해 있어서 좀 올라가야 돼요. 와, 오후에 오니까 사람 별로 없네. 여기 진짜 낮에 오면 사람 엄청 많거든요. 지금은 이렇게 또 한산합니다. 보이시나요? 푸꾸옥 전경이 이렇게 다 보입니다. 음식도 팔고 뭐 커피 같은 것도 팔고 칵테일 같은 것도 팝니다. 오케이, 코코넛 커피. 네. 이런 배경으로 커피 한 잔 마시면은 얼마나 맛있게요. 기가 막히네. 이 배경에 또 코코넛 커피는 못 참지.
석양이 지니까 한국 분들도 찾아오시고 점점 손님이 들어오네요. 하여튼 오늘 준비한 푸꾸옥의 멋진 뷰들 어떠셨는가요? 그럼 오늘의 푸꾸옥 뷰는 여기까지. 바이.